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세상을 산다면은 그 얼마나 살 건가요? 몇백 년을 산다 해도 몇천 년을 산다 해도 주님 계신 영원한 곳 하루만도 못합니다. 힘쓰세요, 힘쓰세요. 주의 일에 힘쓰세요. 세상 욕심 떨쳐내고 주의 사명 탐내세요. 하늘나라 영광나라 우리 위에 있답니다. 지금은 100세 시대를 넘어 120세대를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더 오래 살고 싶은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성경에서 제일 장수한 사람은 969세의 므두셀라입니다. 누군가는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하여 자신의 꿈을 이룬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밀리고 도태되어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그 삶의 내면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꿈을 이루었어도 예수를 위한 삶이 아니었다면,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했어도 예수를 위한 삶이었다면 이들의 마지막은 분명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예수님의 소유가 되어 사나 죽으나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이 삶이 작지만 깊은 생애라 여겨집니다. 샬롬.